경제학자죠. 우석훈 씨가 그 88만 원 세대라는 그의 책에서 희망 고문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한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이제 희망 고문 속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 고문이란 희망을 슬쩍 보여줬다가 이제 그것을 움켜잡으려는 순간 다시 빼앗음으로 극도의 절망감과 고통을 느끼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고문에는 그 육체적 폭력과 정신적 압박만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런 희망 고문도 있습니다. 본래 이 말은 그 프랑스 문학의 거장인 빌리에 드 릴라당이 쓴 그 단편 소설 제목 그 희망 고문에서 유래된 것인데, 이 소설을 보면 이제 주인공인 유대인 랍비가 고리대금을 했다는 죄목으로 종교재판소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이제 풀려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속을 살게 되는데, 그때 이 랍비는요, 우연히 감옥 밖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그 출구, 그 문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후 랍비의 얼굴에는 생기가 감돌고 삶의 의욕을 불태우는 일이 시작되는데, 그 문을 통해 탈출하면 충분히 탈옥이 가능하겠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랍비는 탈옥을 감행하죠. 그리고 그 문을 통해서 드디어 정원 바깥으로 나옵니다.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 봄, 자유를 만끽하면서 그는 이제 폐를 한껏 부풀려서 이 바깥 공기를 들이마시는데, 바로 그 순간 누군가가 그의 팔을 움켜잡습니다. 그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단단하게 움켜잡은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종교재판소장이었습니다. 종교재판소장은 일부러 이 랍비가 탈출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갖도록 만든 후에 그가 탈출하는 순간 그를 붙잡아서 희망을 빼앗아버림으로 말미암아 절망에 빠뜨리는 그런 희망 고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희망이 있을 것으로 여기다가 결국 그 희망마저 빼앗기게 된다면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되죠.
우리가 알듯 베트남 포로 수용소에서 끝내 버티지 못하고 죽음에 이른 사람은 낙관주의자들이었다고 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나갈 수 있을 거야. 마음에 희망을 품고 살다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포로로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부활절에는 나갈 수 있을 거야. 이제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고요. 그런데도 여전히 또 포로로 살게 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추수감사절에는 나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희망을 갖죠. 그런데 추수감사절에도 여전히 포로로 있는 겁니다. 그럼 결국 그 사람은 상심해서 죽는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이를 말한 사람이 이제 스톡데일이라는 사람인데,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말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스톡데일은 그 베트남 전에서 그 베트공의 포로가 된 미군 조종사였습니다. 그 전투기 추락으로 결국 포로로 잡히게 되는데, 이때 이제 포로 수용소에 수용된 최고위급 미군 장교였습니다. 그는 20차례나 고문을 당하고 다시 가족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르는 이 불확실성의 시간을 무려 8년이나 버텨냅니다. 그리고 그 부하들이죠. 많은 미군들을 다시 살려갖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그는 이제 석방되면서 삼성 장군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 그가 한 말이 무엇인가? 무조건 희망을 갖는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냉혹한 현실을 냉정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나갈 거야, 이번 부활절에는 나갈 거야 라는 아무 근거 없는 희망 회로를 돌리기보다는 먼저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 된다. 냉혹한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결국에는 성공하리라 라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성공할 것이라는 믿음은 갖되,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은 갖되 눈앞에 닥친 냉혹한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성경을 보면 요셉이 바로 그런 삶을 살았죠. 아무 근거 없는 희망에 사로잡혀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의 때를 참고 인내함으로 주어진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알듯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지 않습니까? 창세기 40장 23절을 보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면 풀려날 수도 있으리라는 일말의 희망을 갖습니다. 자신의 해석대로 그 관원장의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면 풀려나리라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합니다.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그런데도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습니다. 그 요셉의 해몽대로 그가 전직을 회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잊은 거죠. 이로 인해서 요셉은 2년을 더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결국 이제 그의 풀려날 수 있으리라는 기대가 물거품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요셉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그가 나를 잊은 것은 아닌가? 라는 그 생각이 확신으로 바뀔 때, 그가 나를 잊었구나 라는 이 확신으로 바뀔 때 요셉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희망에서 절망으로 바뀌면 삶의 의지를 잃곤 하죠. 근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절 보면 만 2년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만 2년 후라는 말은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준 이후 2년의 시간이 흘렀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그때까지도 요셉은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를 까맣게 잊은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견디고 있는 거였죠. 그럴 때 이 같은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설령 내 기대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주실 뿐이라는 믿음을 가져 그 끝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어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여 기다릴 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룰 것을 믿는 것과 동시에, 그러나 그 성취는 나의 소원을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임을 기억하며 여러분 끝까지 버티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32절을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도 주신 분이십니다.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것까지도 오늘 우리를 위해서 은사로, 선물로 주셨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분께서 왜 다른 것인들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를 내어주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는데 왜 다른 것인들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알듯 십자가는 여러분 미친 짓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은요, 십자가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을 보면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같은 방법으로 일하신단 말인가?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은요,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같은 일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막 미쳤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요, 망설임 없이 하셨어요. 이처럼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십자가에서 드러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서 약속을 믿고요, 버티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기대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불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버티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알듯 믿음은 버티는 겁니다. 버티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2장 4절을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기서 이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이요, 히브리어로는 에무나입니다. 근데 이 에무나가 출애굽기 17장 12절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이스라엘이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 아말렉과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때 모세는 이제 산 위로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모세의 팔이 내려오면 싸움에서 패하고 모세의 팔이 들리우면 싸움에서 이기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론과 훌이 그 옆에 서서 모세의 팔을 붙들고 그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하였는데, 이때 여기서 내려오지 아니한지라라는 이 단어가 에무나입니다. 그러니까 에무나의 여러분 기본 뜻은 무엇인가? 강하게 버티다라는 말이에요. 견고하게 하다라는 말이에요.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강하게 붙들었다, 버티게 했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오직 의인은 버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과 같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버티는 겁니다. 현실이 사납고 강포한 자가 날뛰고 불의가 횡행한다 할지라도 버텨라. 그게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요구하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오늘 내가 살아내는 이 삶의 현장이 비록 차갑고 냉혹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버텨내는 것, 여러분, 이게 믿음이죠. 오늘도 이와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특별히 십자가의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분께서 왜 다른 것들 아끼시겠습니까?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셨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뜻까지요 버티십시오.
그럴 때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은 버티는 삶을 살았는데 드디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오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이 됩니다. 창세기 41장 1절을 보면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말씀합니다. 바로가 꿈을 꾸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꿈에 이제 나일 강가에 서 있는 겁니다. 여기서 나일은 생명의 젖줄이죠. 애굽을 먹여 살리는 생명의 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집트인들은 이 나일을 신으로 섬겼는데 그 강가에 지금 바로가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살찐 암소 7이 올라와서 풀을 뜯고 갑자기 흉측하고 야인 소 7이 나타나서 그 아름답고 살찐 소를 잡아먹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꿈속에서 이 같은 일이 있는 거예요. 있은 거예요. 그리고 또 바로는 또 다른 꿈을 꾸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한 줄기에서 자라난 토실토실하고 잘 여문 7개의 이삭이 있은 겁니다. 그런데 동풍에 바짝 마른 그 7 이삭이 나타나더니 이 토실토실하고 잘 여문 이삭을 삼켜버리는 겁니다. 이런 꿈을 꾼 거예요. 그럼에도 창세기 41장 8절을 보면 바로의 궁궐에서는요, 이 같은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물론 바로의 꿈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자기 나름대로 해석한 사람은 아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어떤 해석도 바로를 설득해내지는 못한 겁니다. 근데 이로 인해서 바로의 궁궐에 이제 혼란이 찾아왔는데 이때 요셉이 기억되죠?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에게 말하기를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다시 말하면 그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의 말대로 그 꿈이 이루어지더라라는 거죠. 해석대로 되더라라는 겁니다. 이에 바로는 사람을 보내서 요셉을 불러오게 되는데, 여러분 이처럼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어요. 만약 요셉의 기대대로 그때 이제 2년 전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한 겁니다. 그리고 요셉이 풀려나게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2년 후에 바로가 그때 요셉을 찾으려 했을 때 아마 요셉을 쉽게 찾지는 못했을 겁니다. 더불어서 이제 어쨌든 자유의 몸이 된 요셉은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죠. 그럴 때 이제 초췌한 모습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가면 그 모습을 본 형들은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 요셉의 형들은 이미 그의 아버지에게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 형들이 초췌한 모습으로 돌아온 이 요셉을 과연 환영했을까? 더불어 당시 애굽의 관직으로 나아가려는 자는 30이 넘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했을 때의 나이는 28이에요. 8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출중한 재주가 있어도 요셉은 총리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을 때는 적기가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이때가 적기다, 이때가 내가 나갈 때다라고 여겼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적당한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바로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서 3장 1절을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요, 또 천하만사에는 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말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여러분, 전도서는 지혜문학이죠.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그럴 때 전도자는 무엇을 지혜라고 말하는가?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게 바로 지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때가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 때가 있음을 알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때를 기다리지도 못하죠. 그래서 아무 때나 거두려고 하고 아무 때나 웃고 아무 때나 춤추고 또 아무 때나 말하고 그러고 살아가죠. 그럴 때 이처럼 때를 알지 못하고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는가? 철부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철부지란 무슨 뜻입니까? 철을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계절을 모르는 사람을 철부지라고 가리켜요. 다시 말하면 때를 모르는 사람이 철부지죠. 그러면 이 철부지들은요, 지금 자기가 사는 계절이 언제인지 모르니까 엉뚱한 일을 해요. 그래서 한여름에도 긴팔 입고 다니고 한겨울에도 짧은 팔 입고 다니고, 철을 모르니까 그래요. 추수할 때 씨 뿌리려고 하고 뽑을 때 거두려고 하고 뭐 이러죠. 우리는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하죠. 조급하여 원망으로 행할 것이 아닙니다. 조급하여 낙심함으로 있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견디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4장 4절을 보면 때가 참이라고 말씀하세요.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곧 온다라는 것이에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버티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에 따라서 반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십시오. 나의 관점이 아닌 그분의 관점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도 나의 기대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최선의 것을 주실 것임을 믿어서 그 끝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곧 올 것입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는 상황에 의해서 반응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믿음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같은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때까지 참고 인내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할 줄 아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때까지 버틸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결코 우리의 믿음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버티고 견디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침내 모든 것을 변화시켜 복이 되게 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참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